저희가 이거 무작위로 칼이 6개가 있습니다.
랜덤.
한 분을 저희가 또 뽑아야 되기 때문에 스피디한 대결. 하나씩을 잡으세요. 칼이 아닌 것을 잡으신 분.
자,
아, 저 벌써 뽑으시면.
이거 뭐 하나 쑥 나도 들어갔는데?
자, 자, 준비.
죽기도 전에 다 가져가.
바꾸자 한번.
야, 바꾸자.
자, 하나. 한번 바꿀까요?
마지막 찬스, 마지막 찬스.
바꾸실 분 계세요?
그냥 해, 그냥. 아, 바꿔 형님.
그냥
그냥 해.
바꾸실 분 안 계십니까?
안 바꿔.
너 나가 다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너 나가! 너 나가! 아니 저희들
짠 거 아니야?
아니요, 저희가 뭘 짜요?
왜 나만 오늘
짠 거 아니야?
아니 따돌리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
이거 복불복이지.
바꾸자 그랬잖아요. 그랬어요.
난 또 짜는 줄 알고 일부러 안 바꿔.
이거를
안 짜고 하냐 진짜.
아니 뭘 짜요?
아니 몰랐어요. 저희 몰랐어요.
그러면 한 번 더 하실래요? 한 번 더? 한 번 더. 저희가 짠 게 아니라는 걸. 예. SS01이. 예. 자, 이러면 믿으시는 거죠?
짜지 마.
아, 저희들 안 짰다니까요.
어떻게 짜요 지금?
자, 됐죠?
집어가는 게 나아.
우리 현중 씨가 지금 다 섞었으니까.
자, 하나, 둘, 셋. 집어, 집어.
와, 나 아무거나 집자.
또 남은 거. 불안하게 남은 거.
아니, 진짜 모른다니까요. 왜? 아니, 몰라요, 우리.
몰라.
왜 그래? 아니, 저희가 뭘 어떻게 알아요?
아니, 다 똑같은 칼이잖아요.
야, 먼저 골라. 형님 먼저 골라. 형님 먼저 골라. 형님 먼저.
야, 이걸로 싸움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너무했다.
아, 이게 저기 오면 화냄새로.
눈물 나.
아니, 이걸 저희가 왜 이걸 일부러 그래요? 다시, 예.
섞어, 섞어, 섞어.
다시 섞겠습니다.
막 섞어, 막 섞어.
자, 정준하 씨.
결국 사고 쳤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이게 저 얼마나 또 이게.
자, 자.
정준하 씨 먼저 고르세요.
손 대지 말죠, 손 대지 말죠. 자, 정준하 씨.
준영이 이거 설마 뽑지도 않겠지만 뽑아도 진짜 억센 거야.
고르세요.
정말 억센 거야.
진짜 이거는 운이다, 운.
형 인생이야. 이것이 형님의 인생이다.
자, 안 돼요. 하나만 네 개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네 개, 네 개, 이제
그거 같아.
버려, 버려.
하나만 고르세요.
자, 결정!
이제 결정하세요.
야, 이거 흥미진진하다, 이거.
야, 우리가 더 떨려.
둘 중에 하나.
이제는 고르셔야 돼요.
아, 짜고 하고 이거를 안 해. 아니, 형이 먼저 했잖아. 야, 이거
뭘 짜요?
야, 신이다. 파신, 파신.
자, 어쨌든 자, 정준하 씨 탈락.
정파신. 니네끼리 이제.
터진다.
형 바짝 대라고.
잠깐만. 잘해요. 잘해요.
아이, 갖다 대야지 형.
갖다 대고 해야죠.
아! 나 초코파이!
봐봐! 왜 이러는 아니야?
나 초코파이!
에이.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당신은 말고.
아, 나부터 해.
걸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형. 아, 형. 잠깐만. 아자. 형, stop, stop, stop.
잠깐만, 형.
잠깐만.
물 없냐?
응?
아, 근데 목이 너무 마른데.
그러니까.
아직 하잖아요 지금.
잠깐만, 형. 야, 내가 뭐요? 내가 뭘요?
아, 민수 씨 왜 이래?
내가 뭘?
설마 의심하는 거예요?
좀 전에도 그렇게 했어?
뭘 그렇게 해요?
뭘요?
내가 못 근데.
빨리 쏴.
몰라, 의심하나 봐. 뭐 옆에서 누가 찌른다.
빨리 쏴 먹게.
저거 저거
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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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 소시지, 소시지.
못 찔렀지. 야.
귀에다 대고 소시지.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저 초코파이 먹을게요. 제가 초코파이 먹을게요.
나 줘, 나 소리 줘.
예, 소시지 주고 저 초코파이 먹을게요.
야, 어쩌면 이러냐?
나 단 거 좋아해.
저기 우리 저 이거 풍선도 좀 있는데 이거 어때요?
뭐 형님?
여기서 섹시 댄스.
야, 뭐야, 말도 안
<laughs> 섹시 유혹하기.
유혹하기?
어때요?
동물왕국의 짝짓기처럼
유혹하기.
아니, 우리끼리 뭘 유혹을 해.
<laughs> 유혹하게 상대방 유혹하게.
그러니까 걸리지 않아야죠. 민망하잖아요.
장난하냐? 아, 사막에서
얼마나 장난하냐? 아, 무슨 장난하냐요. 걸리면 이거 진짜 추접스러워요.
아, 진짜 민망하다.
이거는
저 어느 쪽으로 돌아요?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부담되나 보다.
아, 풍선 더 커졌어.
아, 이거 가위바위보 중이다.
아, 풍선 너무 커. 아, 이런.
어우!
아, 이런 경우가.
준하 또 걸린다.
단골 손님, 예.
준하 또 걸린다.
사막의 섹시.
야, 이거 또 올리면 이거 정준하 편이다 이번 주는.
진짜.
정말 이거는
사막의 섹시 눈치.
정준하 특집이다.
진짜 하늘에서 정준하 씨를 위해서 특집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거는.
형, 불똥 터져도 형 그거예요.
아, 저 너무 무서워. 저게 반셔터야. 띡띡 소리가 난다고 저게. 빠! 아! 만세! 만세!
야,
이거는 짝이 이거 전혀 짝이 아니에요.
진짜 어떻게 이러냐? 진짜로.
정말 짝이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진짜.
순서도 박명수 씨가 정했죠.
문방구에서 하는 거예요, 문방구에서.
진짜로.
순서도 박명수 씨가 정했어요.
나도 그래 그냥 한
우와, 말.
진짜로.
거야.
진짜로 이거.
아, 이거 하늘에 우리 아버지한테 맹세해 이거 진짜 짤 수가 없어.
블라디보스톡인데?
하 없다. 하 없다.
나 이휘재예요.
어, 그래.
나 스폰지가 있네, 스폰지.
어, 휘재구나.
원래 스폰지인 줄 알았어.
어, 누군가 있네.
세 바퀴, 세 바퀴.
정준하다! 정준하!
정준하다, 누가 봐도.
정준하! 정준하!
누구십니까?
오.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사람 아니에요, 사람? 정준하 아닙니까?
정준하 아니문이다.
아, 이게 준하 형은 벌써 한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자, 한번 볼까? 바늘이 났네.
어떻게 알아? 그걸 뭐 안 보이는데 안 줘.
안 보여.
그럼 한번 확인시켜줄까? 바늘이 나왔다, 나왔다! 뭐 있겠다!
열연이었다. <laughs> 진짜.
지금 물라 그럽니다. 지금 물라 그럽니다.
제발 가랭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제발 가랭이 밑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디로요?
그 밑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제발 가랭이 밑으로 허락해 주십시오.
오케이, 허락! 이런 애절함이 있는 사람이 좋아. 야, 오케이, 정준하 씨, 허락!
아, 너무 무섭다 이거 진짜. 무서워. 아, 지금 정준하 씨는 한 번도 못 쏴보고 연기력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비굴함과 연기파야, 연기파.
비굴함과 연기력으로.
나 좀 쏘게 해주세요.
네.
야, 이번에도 준하 형 못 쏴봤어.
나 좀 쏘게 해줘.
탈락시킨 하하 씨께서 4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안 쏴. 야, 나.
총을
총들이
한 번도 못 쏘셔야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재미를 위해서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나 죽으란 얘기 아니야?
아니죠. 만약 이게 아니면 당신이 쏘는 게 진짜입니다.
야, 진짜.
한 번도 못 쏘고, 한 번도 못 쏘고,
안녕. 안녕.
한 번도 못 쏘고. 이게 뭐냐 진짜.
야, 준하 형 한 번도 못 쏘았어. 한 번도.
대장.
진짜
평화의 상징.
야, 준하 형 한 번도 못 쏘았다.
먼저. 대장 잘 가.
이게 뭐예요?
우와.
이거 저거다. 스시야.
아, 물고기야?
스시야, 스시.
아, 초밥.
초밥.
네. 자, 일단 여러분들 저 룰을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장난 안 친데.
예, 이 중에 강한 거 드신 분이 여기 도시락 그 개봉하는 거.
아, 참으면 괜찮은 거잖아요.
예? 인정하죠. 인정하죠.
참으면.
이거 하나는 저건데 고등어 같은데 나도 저걸 못 줘봐.
자, 크기를
나 먼저 먹을게. 나 못 참겠어.
잠깐만요. 어떤 거요?
그거.
요거요.
큰 거? 가장 큰 거.
들었으니까 큰 거 아니겠어요?
일단 예, 좀 쩌령.
간장 해줘? 간장해요? 좀만 약올려.
예, 조금만. 아, 쩌령. 아, 쩌령.
아,
아, 이걸 먹으면 되죠. 괜찮네요.
아, 재미 주려고 한 거예요.
고르신 거니까. 일단 반응을 보고, 예, 잠깐만.
나 이거.
일단 반응을 보고, 예.
뭐야?
어?
연기.
아, 연기예요?
아이고, 저. 형이 주고 싶은 대로 주세요.
예, 자.
나예요?
예.
참으면 되지 뭐.
예. 홍철이는 가장 나중에 줄게요. 그죠?
알겠습니다. 예, 감사하네요.
예, 예, 그렇죠.
아, 좋은 생각이에요.
예, 예. 그 정도 배려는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다 물고기인데?
잠깐만요. 보지 마세요.
늦게 하면 손해입니다.
예, 안 됩니다.
생각 되잖아요.
예, 조금 이따.
괜찮아!
정준하 씨. 예.
야, 이거다.
우리가 너무 불리한데?
확실히 이거다.
아, 준호 형 또 이런 거 워낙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형, 눈 촉촉해, 촉촉해, 촉촉해.
왔는데? 아, 눈 왔는데? 눈 왔는데? 왔어.
눈 촉촉해.
오는데?
눈물 흘리고 있어.
야, 냄새나. 와사비 냄새나. 왔는데?
눈 까봐, 눈 까봐.
오는데?
장모 만났어, 장모.
지금 오는데?
장모님 만났어. 눈 촉촉해.
눈 촉촉해.
이 형이야.
안 흘리면 돼.
완전 우는데 지금?
이거 초록색 보이는데?
아니, 눈에서 물이 나오는데?
내가요?
아유, 말고 계속 씹어, 씹어, 형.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 준비되어 있는데?
계속 씹어.
준비되어 있는데?
그러는데?
울면 탈락이야, 울면 탈락.
원래 울면 지는 거야.
아, 너무 맛있어서 그러는 거죠?
아니, 엄마 생각하.
건성으로 씹지 말고 꼭꼭 씹어 먹어요.
완전이야, 완전이야. 냄새 확 나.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뭐야, 뭐가?
여기 냄새.
아니야.
왜?
진짜 웃기다, 준아, 너. 자, 입에 연어.
예, 예. 망 연어.
준아, 눈 봐. 괜찮아요?
응. 저는 물고기 좀,
나 다 먹었어요.
일단 이거 안 보이게 해드리면
다
예.
되니까.
괜찮은데? 나도 다 먹었는데 왜?
만약에 내가 아니면은 이건 거의 확실하거든요.
아. 옥수수 자꾸 먹는데, 옥수수를?
주현 PD, 이형인 거 확실해요.
근데 와사비가 많이 안 들어갔나 본데요?
우리는
다시 갈게요. 아, 난 물고기 먹는 게 더 힘들어.
나 속도 죽을 것 같아. 뭘 다시 가 이걸?
그러면 뭔 거예요?
아니요. 한번 다시 할까요?
<laughs> 아니죠?
요거 한번 재밌게 한번 갑시다.
자, 이번에는요. 보고 고르는 게 아니고요.
자,
네.
1, 2, 3, 4, 5, 6, 7입니다.
7!
자, 잠깐만요.
2인자 2인자 2.
저 6! 그럼 6!
나 4. 3.
4, 3.
3이 없네. 3.
좋아요. 자, 3부터 드릴게요.
옥삼자인데.
자, 1, 2, 3입니다.
자, 이제 아 하시고.
자,
아.
전혀 다른 거 없어요. 몰라요.
귀신이 탐지견이세요? 아니, 탐지인이세요?
또 우는데? 또 우는데?
탐지인?
또 엄마 생각나? 이번에 할머니 생각이야? 진짜야? 나 장난 아니야. 맡아봐요. 맡아봐.
또 우는데, 또 우는데?
귀신이다, 귀신이야.
잠깐만, 왜 형 눈물만 안 흘리고.
냉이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와, 이 형 정말.
여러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처음에 이거 했다가 이거 왔거든요.
아닐 수도 있어, 준하가.
안 씹는데? 안 씹는데?
아니야.
아, 여기 저기
연기야, 연기야, 연기야.
눈물 떨어졌는데? 눈물 떨어졌는데? 아니야.
형.
왜 이걸 나 혼자 먹어야 돼? 왜 이걸 나 혼자 먹어야 돼? 어? 야.
아니 어떻게?
아야, 아니야, 연기야, 연기야. 재밌게 하는 연기야.
워낙 연기 잘해가지고.
설마 몇 번이세요?
딴 사람도 먹어보면 되잖아.
7번이요.
7번이요.
야, 어느 우는데?
죄송한데요. 저 2번인데, 2번.
2번이요.
이거 안 먹지도 않아.
예.
맛있어.
예. 지금 다 괜찮아요?
준하 안 먹는데? 안 먹는데?
안 씹는데 정준하 안 씹는데?
녹여 먹나 봐.
아, 괜찮아요?
아까워서 녹여 먹나 봐.
저 몇 번이죠?
저 1번. 저 이거 뭐 짠지 하나만 먹을게요.
1번.
네, 주세요.
아, 준하형이었구나.
자, 이게 짠 것이 말이죠.
아, 이거 어째요?
예?
탐지를 하네, 탐지를. 야, 진짜 짠 거지?
이게 왜 이렇게 오늘 아니야, 형.
뭘 짜? 형이 바꿨는데.
야.
딱 봤지? 번호 딱 하고.
진짜 짠 줄 알겠다.
야, 지금은 여기서 했는데 어디 짜냐, 그거는.
와. 아니면 내 거 한번 먹어보든가, 6번.
아, 진짜야. 다 봐봐.
이걸 어떻게 짜?
어때?
왜? 두 개야? 진짜? 두 개야?
우리 지금 다 참았다는 거야, 우리가?
두 개야? 누가 있어 이거? 두 개래! 야! 누가 있어 이거? 두 개래! 야! 야, 두 개래! 또 걸렸냐? 두 개래!
진짜야?
3번, 3번, 4번 두 개를 했대.
나머지는 아니네.
3번, 4번.
야, 기가 막힌다.
어마어마하다.
이거 봐, 이거. 야, 올해는 정총무의 해네. 올해는
야, 기가 막히다. 이걸 찾아낸
멋있는 정총무.
정총무 많고 많지만 내가 바로 정총무.
정총무. 아니 근데 진짜 어쩜 이렇게
근데 진짜 두 개는 어때, 두 개?
저.
흑기사, 흑기사, 흑기사.
아, 올해 이상하게 풀리네. 야, 방송 분량은 진짜 정총무가 다 만든다.
아, 명성의 체력 아끼기. 얼마나 웃기려고.